등에 업어도 되고. 안 업힌 사람들은 발
느낌은 비슷해, 느낌은.
여기서 앞 똑같이 밀어주는 거 앞으로. 자, 이 상태 밀어준 상태에서 그 다음에 내가 다리가 들어갈 거야 이렇게. 다리 들어간 상태에서 꺾어줄 거야. 이게 이제 여기서 덜 아픈데 바닥이나 시멘트 바닥이 되게 아플 거야 이 상태로. 자, 이 상태에서 내가 여기서 딱 끌어줄 거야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당겨줄 거야 이렇게 해가지고. 아프지? <laughs> 많이 아플 거야. 그리고 다음 동작은 이제 뒤로 넘어질 거야 이제. 다음 동작은 내가 여기서 봐봐. 자, 무릎으로 우리가 이제 허리 부분 눌러주고 여기서 이제 뒤로 당겨줄 거야 이렇게 해가지고. 그 다음에 내가 이제 머리 밟아주는 거야 이렇게 해가지고.
진짜 밟아도
밟아도 돼. 마음에 안 들어서 밟아도 돼.
야, 문 닫아. 아, 어차피 들어와.
좀 얼굴이 마음에 안 드는 사람 밟아도 괜찮아. 그 다음에 이제 상대방 목을 부러뜨리는 방법인데, 이제 우리가 이제 전투 헬멧 쓰고 있잖아, 헬멧.
아, 아니, 안 아파.
헬멧 앞부분을 원래 앞부분을 다 끌어주는 거야. 앞부분 들어주면서 목을 딱 쳐주면 이제 목이 딱 부러지게 되거든. 근데 지금은 없잖아. 없는 경우 같은 경우는 머리를 잡아주는 거야. 그리고 이제 이 부분을 내가 순간적인 힘을 이용해가지고 탁 꺾어주는 거야, 이렇게 해가지고. 탁 꺾어주면 그 사람이 딱 쓰러지게 됐어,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 상태로. 실제로 내가 앞에 헬멧 부분 잡아주고 당겨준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다음 동작은 내가 이제 여기서 상대방 어깨를 탁 쳐주는 거야. 어깨를 탁 쳐주면 이게 딱 쓰러지게 돼 있어, 이렇게 해가지고.
뚜껑 레전드.
그 다음 좀 위험한 동작인데 이제 상대방 봐봐. 내가 오른손을 여기 잡아주는 거야. 뒷다리를 잡아주는 거야. 자, 이 상태에서 여기 내가 왼발 들어갈 거야. 왼발이 진입할 거야. 왼발이. 왼발이 진입한 상태에서 꺾어주고 들어가는 거야.
오야.
한 번씩만 이제 위에 걸쳐주고 한번 이거 한번 느낌을 다 봐줘야 되니까 이 상태에서. 잡아준 상태에서 들어가면서 꺾어주는 거야, 이렇게. 오. 이렇게 들어가주는 거야. 1번, 다음에 2번은 옆으로 측면 돌리기. 오늘은 3번 back turn 들어갈 거야, back turn. 자, 2번 돌리다가 back turn.
오. 빡잖아.
하나, 둘, 셋, 넷.
쟤 누구냐?
하나, 둘, 셋, 넷. 요거 오늘 요거 연습할 거야. 조별로.
도라이가
어떻게 여기 이렇게
야, 떠야 돼 원래.
똑바로
안 되는 거 같아. 저런 느낌.
야, 나 쉽게 안 넘어지는데 너무 적당해.
여기 잡아야 돼. 여기.
이쪽 잡아도 이쪽 잡아도 되는데 봐봐, 제일 처음에 유도의 기본은 여기 손가락 먼저 잡아줘. 이 상태에서 이렇게 여기 이 두 손가락 먼저 잡아준 상태에서 바로 잡아주는 거야.
네.
이게 그립이 돼줘야지. 손이나 아니면 손에 잡아주면 돼. 이게 돼야지 그 다음. 근데 이 연습을 하는 거야 이렇게 해가지고
내가 한 거.
11시 방향.
진짜 발딱, 진짜 발딱. 거치권이야, 거치권이야. 좀 빨라야 돼, 좀 빨라야 돼.
안 아파?
잘 떨어지면 안
진짜. 오버치 개념은 달라.
뭐였지?
앉으면서 오른팔, 이 왼팔을 뭘 하냐면은 이 사람이 혹시 이제 안 넘어가잖아. 그때 대비해 다리를 쳐주는 것 때문에.
시원하다.
여기 이 발에 걸려 넘어지게 만드는 거야. 이 발에, 이 발에, 이 발에.
아.
당기는 거야 이렇게. 이 발에, 이 발에. 이게 약간 유도 기술을 약간 응용한 거야 이렇게. 그렇지, 그 느낌으로 떨어지는. 그렇지. 앉아서 내가 내 자세 낮춰야지. 낮춘 상태로 이게 여기서 딱 당기면서 앉아주면 상대방이 푹 날아가게 돼 있다고. 당기는 시점에. 그리고 여기다.